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빗장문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백사십칠 편 말씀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백사십칠 편은 하나의 시인데 이 하나의 시가 세 개의 똑같은 구조의 같은 노래를 세 개 담고 있습니다. 각각의 노래들마다 하나님을 찬양하자, 왜냐하면 이라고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이것이 세 번 반복되는 것이죠. 시편 백사십칠 편은 이 찬양대를 위한 노래이기도 합니다.
추정하기로는 포로 이후에, 그리고 특별히 느헤미야가 성문을 세우고 난 이후에 찬양대를 조직하고 레위 사람들로 구성되어져 있는 이 찬양대로 말미암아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그때 불려진 노래라고 신학자들은 결론을 내립니다. 따라서 이것은 할렐루야 시편이면서 동시에 성전 노래에 속하는 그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여기에 노래를 부르는 주체는 레위 사람들로 등장을 합니다. 이것이 시편 백사십칠 편의 전체적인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 절에서부터 육 절이 첫 번째 노래입니다. 이 첫 번째 노래에서 우리 찬양합시다 하는 이 찬양에 대한 초대가 등장을 하고 이유가 등장을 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노래이고요. 칠 절로부터 십일 절이 두 번째 노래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 찬양합시다, 노래합시다 이렇게 초대하고요. 이유를 하나, 둘 이렇게 붙여서 말씀이 이어집니다. 맨 마지막 삼 년은 십이 절로부터 이십 절인데 여기에는 마찬가지로 초대가 등장을 하고 이유가 세 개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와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로 우리 큐티책이 나누어진 것이지요. 하지만 시편 백사십칠 편은 하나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본문 안으로 들어가서 한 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살펴야 될 본문은 일 절로부터 육 절 말씀이죠. 이것이 첫 번째 노래이거든요. 항상 시작은 초대로부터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초대가 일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예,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다 하는 이와 같은 선포, 이와 같은 평가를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평가와 동시에 이 일에 함께 하자라고 하는 권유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부터 시작하자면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마땅히 하나님을 노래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노래하도록 부름받은 당신은 참 귀한 일 맡은 것입니다. 이렇게 일 절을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레위 지파 사람들이 다시 찬양을 맡게 되었을 때 이 찬양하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알려주는 일이고 사람들에게 그 가치를 소개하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그러니 저 사람들이 지금 다른 일 하지 아니하고 이 찬양대 조직해서 노래 부르는 일이 참 귀한 일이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주의할 것은 노래 자체가 귀한 것이 아닙니다. 노래 자체가 귀한 것이 아니고 일 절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놀라운 일을 드러내고 그것을 자랑하는 일이 귀한 것입니다. 따라서 노래가 아니고 하나님의 높으심에 대한 경배요, 하나님의 높으신 일에 대한 선포가 중요한 찬양의 내용이 된다 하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절은 이 찬양하는 일에 초대와 명령이 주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 일은 왜 중요하냐, 그것에 대한 설명은 이 절, 삼 절에서 등장합니다. 이 절, 삼 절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이 절은 이스라엘적인, 그러니까 국가 공동체적인 설명이 주어집니다. 하나님 어떤 일 하셨는고 하니 무너져서 나라도 도시도 제대로 볼 수 없게 되어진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이 설명하기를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세우셨다. 흩어진 이스라엘을 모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더라. 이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스라엘 재건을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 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찬송해야 될 이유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삼 절은 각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가 등장하는 것이죠. 상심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칠십 년 포로 생활 그리고 난 이후에 돌아와서 주변 국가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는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의 역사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몸으로 버티고 있었거든요. 그 몸으로 버티고 있는 그들이 많은 수고를 감당하면서 성벽을 재건했을 때, 그래서 보호할 수 있는 울타리를 만들게 되었을 때 그들이 누리는 감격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까지, 그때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음이 상한 자들로 존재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삼 절 말씀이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나라 되게 하실 뿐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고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 하자고 얘기하느냐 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마땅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이 절 삼 절의 설명입니다. 사 절로부터 육 절까지 말씀은 창조주와 그 창조된 세계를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찬송해야 한다 하는 설명이 등장하지요. 사 절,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만드셨을 뿐 아니라 그 모든 형편들, 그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숫자를 헤아리고 이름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는 말은 그가 온 우주의 통치자, 온 우주를 경영하시는 분이다 하는 표현이 되어집니다. 오 절 말씀도 마찬가지죠. 그러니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능력이 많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지혜로우심으로 이 모든 우주, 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 손으로 지어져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 아니냐 하는 말씀이 되지요. 육 절 말씀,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들으시는도다. 온 우주를 경영하신 하나님이 마침내는 어디까지 경영하셨는가 하니 역사, 세계사 여기까지 경영하셔서 악인들은 무너뜨리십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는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진 곳, 그게 이스라엘 역사이고 우리 눈으로 보았던 하나님의 섭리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인 동시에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뭐 하자고 얘기하느냐면 우리가 마땅히 찬송하자. 이것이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칠 절로부터 십이 절이지요. 예, 칠 절로부터 십이 절인데 형식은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노래에서도 찬양에 대한 초대가 등장합니다. 그것이 칠 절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등장하죠. 그러니까 여호와께 노래하는 것, 수금으로 찬양하는 것 하자라는 요청이 등장합니다. 여기에서 레위 사람이라고 하는 표시가 등장을 하지요. 레위 사람들이 과거 성전 예배 때 그들이 악기를 맡았고 예배를 인도했고 찬양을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그대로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 초청과 권유가 함께 등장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예, 첫 번째 이유가 팔 절 구 절에 등장합니다. 팔 절 말씀을 보실까요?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예, 여기에 등장하는 구름, 하늘, 땅, 비, 산, 풀, 이 자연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자연은 다 누가 하신 것이냐? 만드신 그분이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위하여 다 펼쳐놓으셨다라고 설명하는 것이죠. 이것이 팔 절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구 절 말씀 보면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 자연 속에 있는 존재 가치조차도 확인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생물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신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모든 자연들을 또한 통치하시고 운영하시는 분이 아니냐, 이 설명인 것이지요. 이처럼 자연은, 모든 환경은 하나님 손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고 그로 말미암아 누리고 있게 된다 하는 설명이 등장하는 것이죠. 두 번째 설명은 십 절과 십일 절에 등장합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설명을 잠시 드리자면 이것은 군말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군대에서 말은 요즘으로 얘기하면 탱크처럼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그 말을 타고 다니는 강력한 힘을 가진 군대, 그 군말을 운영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군대가 있다 할지라도 힘이 대단히 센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아닌지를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께서 세상 역사를 움직이실 때 그들은 도리어 사라졌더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이 말은 강한 힘을 가진 군대, 강한 힘을 가진 군사가 있었지만 그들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사라졌다라고 하는 사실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구를 기뻐하시느냐? 예, 십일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그게 이스라엘이죠. 그게 참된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약한 우리이지만 우리를 여전히 품어주실 것이다. 붙잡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을 높입니다. 찬양합니다. 했던 바로 그 사람들. 그래서 경외하는 자들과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역사하는 분이다 소개합니다. 여기에 경외라는 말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줄 아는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또 인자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거야, 이것을 바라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더라, 이 설명인 것이지요. 이것은 둘러 둘러 표현했지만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더라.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이 내용이 두 번째 부분의 내용입니다. 이제 세 번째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이르는 이 세 번째 부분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십이 절에 초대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유는 세 개쯤 등장합니다. 먼저 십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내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예, 이제부터 예루살렘이 등장하고 시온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을 부르는 것이죠. 이스라엘, 특별히 예루살렘은 느헤미야로 말미암아 이 성벽이 재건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주전 사백사십사 년에 일어난 일이지요. 사백사십사 년에 이와 같은 일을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그 예배 드릴 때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예루살렘아 하나님 찬양해야지, 당연히 찬양해야지, 그렇지 않니? 라고 하는 말씀이 십이 절 말씀이지요. 이유가 십삼 절에 이렇게 설명됩니다. 그가 내 빗장문을 견고히 하시고 성벽을 세울 수 있도록 하셨다. 이것을 내 빗장문을 견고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예, 하나님께서 이제는 각각의 집집마다 평안을 주시는 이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십사 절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당연하지요. 성벽이 세워져서 이제 이 성벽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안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부터는 무엇을 해도 예, 미래를 기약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 것이거든요. 그러니 더 이상 노략질 당한다든지 또는 공격을 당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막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야기하기를 내 경내를 평안하게 하셨다. 그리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부르게 만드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게 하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인데 찬송해야 한다 하는 이유로 등장합니다. 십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에 두 번째 이유가 등장합니다. 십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 사이의 말씀은 날씨를 빗대어서 역사에 대한 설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세상을 통치하신다 하는 말씀을 전하고 있지요. 십오 절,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땅은 그것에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속히 달린다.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말씀대로 모든 것이 다 그대로 되더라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무엇이 되었느냐? 그것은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온 땅을 얼리시는 일을 합니다. 이 추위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온 땅을 얼리시는 일을 하게 되니 눈 내리고 서리가 내리고 우박이 내리고, 예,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십칠 절 맨 마지막 부분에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을 하게 하시고 또 돌아와서도 여전히 약탈을 당하게 하셨던 그 어렵고 힘든 시기를 이야기하는 말씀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벌을 내리시고 심판하시면 아무도 당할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팔 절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그의 말씀을 보내사, 십오 절과 같습니다. 다시 말씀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 즉 물이 흐르는도다. 추위가 다 사라졌습니다. 이 놀라운 회복이 어떻게 일어났느냐? 하나님 말씀 때문에. 그래서 예루살렘은, 시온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그러니 하나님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 절에서 우리는 세 번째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야곱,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사랑하시지 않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십구 절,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율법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지요. 그래서 그게 얼마만큼 중요한 일이냐면 이십 절이 설명하기를 그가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셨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율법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에게만 주셨습니다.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이방의 모든 족속들이 다 배제된 이유는 하나님 법도를 모르기 때문이요. 여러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이유는 율례, 규례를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이기 때문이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이스라엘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지 않느냐, 이 내용이 세 번째 이유로 등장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맨 마지막 단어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는 명령으로 시편 백사십칠 편이 끝을 맺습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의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 절로부터 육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붙잡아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심지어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을 모아주셨고요. 마음이 상한 자도 고쳐주셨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 곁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회복되도록 치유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치료하신 하나님이 또한 우리를 치료하시는 줄 믿습니다. 교회를 치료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은 전염병으로 많은 교회들이 힘들어하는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그분은 마침내 교회를 붙잡으셔서 회복시킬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지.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가까이 하시는지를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힘을 의지했지 않습니까? 군대와 군마를 통하여 하나님의 보호 없이 살아보려고 했었지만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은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깨닫지요. 신앙은 힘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하나님 붙잡는 것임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시편 백사십칠 편 말씀이었지요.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율례와 규례를 가진 자들의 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이유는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의 순종, 그 말씀의 경외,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알고 그 인자하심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 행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세 가지 정도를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온 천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더운 날씨 가운데에서도 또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전염병 가운데에서도 보호와 회복을 베풀어 달라고, 교회를 지켜달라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회복시키셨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회복시킬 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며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섬기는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찬양은 마땅한 우리의 의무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하기에 하나님 찬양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기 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오늘 시편 말씀이 군마와 군대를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고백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 달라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님이 가까이 하실 줄 믿습니다.